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아, 오늘은 구독자 질문이에요. 어, 어떤 한 구독자분께서, 아, 멤버분이죠. 저에게 아, 질문을 주셨는데, 자신감은 어디에서 오는 것이고 어떻게 갖는 것인가요? 아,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아, 제 생각과 경험을 나눠 드릴게요. 이 원래 자신감이라는 것은 아, 제 경험과 아, 관찰에서는 근거가 있는 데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근거의 깊이가 깊을수록 아, 자신감의 뿌리도 깊어지는 법입니다. 그것이 음, 오랜 경험을 통한 실력이 되었던, 아, 부모 세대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이 되었던, 실패를 거듭하면서 지켜냈던 신념이 되었던, 아, 자신감이란 튼튼한 근거가 자리를 잡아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요즘 현대인들은 자신감을 갖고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쉽게 자신감을 가지라고 말을 합니다. 자신감이란 사실 아, 우리의 용기에 의해서 얻어지는 보상 중에 하나입니다. 절대로 자신감을 싸구려 취급하지 마세요. 저는 이 자신감을 싸구려 취급하는 것이 현대인들이 빠져있는 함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인간은 태어날 때 가장 나약한 존재로 아, 태어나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자신감이 그냥 주어질 수 있겠습니까? 아, 여기에서 우리에게 자신감이 없을 때 아, 우리의 삶을 나아가게 해주는 것은 아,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간은 용기를 먼저 배우고 그리고 자신감을 얻습니다. 처음에는 아, 두려울 수 있지만 순수한 용기로 시작을 하고, 아, 그것이 용기를 낼 수 있다는 아, 자신에 대한 자신감으로 연결이 되고, 아, 또한 그것은 수많은 시도를 통해서 아, 가치를 기반으로 한 자신감으로 연결이 되죠. 그때 여러분들이 쌓은 가치의 크기와 아, 깊이에 따라서 그 자신감의 성질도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내적 가치 쌓기를 아, 항상 강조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죠. 저는 기억을 합니다. 음, 뒤에 아무것도 없고 아, 의지할 것 하나 없이 느껴지고 앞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한 치 앞도 모를 때 앞으로 나아가겠다라는 용기 하나의 의지를 해서 한 발 한 발을 내딛었던 시간들. 그게 아, 제가 원하는 자신감을 얻기 위한 시작이 될 수 있었죠.
나는 한치 앞도 보이지 않고 뒤로 물러설 수 없고 어딘가에 손을 잡을 수 없을 때 그래도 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남자다. 나의 존재의 확인에서 오는 그러한 가장 기초적인 자신감. 그래, 세상아, 나를 쳐라. 나는 네가 아무리 쳐도 한 발을 내디딜 것이고 주먹을 계속 뻗으며 그 주먹이 날카롭게 내가 원하는 곳에 닿을 때까지 천 번이고 만 번이고 계속 뻗어주마. 어, 앞으로 나아가겠다라는 순수한 의지에서 나오는 용기. 그게 제가 어, 깨달았던 자신감을 갖게 되는 가장 첫걸음이었습니다. 아, 자신감을 싸구려 취급하는 습관에 물든 현대인들. 그것이 저는 현대인들이 자신감을 갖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자신감을 얻기 위해 먼저 정말 두렵고 한 발 내딛기 쉽지 않고 내 뒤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 시점에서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갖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합니다. 저는 용기 없이 얻어지는 자신감은 진짜 자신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자님, 제게 주신 질문에 대한 답이 되었죠. 음, 이건 제 경험과 관찰이고 어, 다양한 의견들이나 다양한 경험들을 접해보시면서 어, 언자님만의 가장 정확한 답을 찾으시고 스스로에게 답이 되어주세요. 또 금방 아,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